그다음에 이제 개화와 관련된 일조 시간에 대한 한번 요 영상을 보면서 좀 더 이해를 해보도록 할게요. 얘 이제 꽃이 핍니다. 꽃이 시간이 걸리네요. 그래서 이 흰 꽃이 일단 하나의 꽃이 <laughs> 그래서 이제 다 피고 하면 이제 여기 씨방이 발달하면서 이제 여기서 이제 뭐가 생깁니까? 그죠? 열매가 생기죠. 그러면 이제 그런데 여러분들도 이제 궁금할 수 있는 것은 꽃이 피는 계절이 다 다르다는 거예요. 종류에 따라서. 얘네들은 아까 그 붓꽃 같은 애들은 뭐 제비꽃 같은 경우는 봄에 피고, 그 다음에 뭐 여름에 피는 애들도 있고, 그래서 계절별로 겨울에 피는 애들도 있고, 그리고 뭐 완전 여름에 피는 애들도 있고, 그다음 가을에 코스모스 같은 애들 다 다르다는 거죠. 그래서 왜 이렇게 시간에 따라서 개화가 다르냐? 이건 몇 가지가 있어요. 근데 지금은 제가 뭐와 관련된 것만 얘기하려고 그러는 거예요.
일조 시간.
일조시간. 일조시간. 사실 적산 온도라는 게 또 되게 중요한 개념이 있어요. 온도에 대한 온도를 얘네들이 인식하기 때문에 벚나무 같은 경우 대표적으로 온도를 인식해서 하는 거거든요. 근데 이제 이렇게 일조시간이 이렇게 바뀌다는 거야. 계절에 따라서. 이해가 되시죠? 여름으로 갈수록 어떻게 돼? 일조시간이 낮이 많아지고 이제 지금도 우리가 지금 12, 지금 밤이 많죠. 그죠? 지금 굉장히 그래서 이런 일조 시간에 따라서 얘네들이 영향을 받아서 꽃이 핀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이제 빛의 어떻게 보면 여러 가지 일조 시간에 따라서 이제 얘네들이 이제 실험을 해봤어요. 다양한 실험들을 해본 거야. 그래서 이 식물들이 얼마나 이 빛의 낮의 길이, 그 다음에 밤의 길이에 따라서 생장 속도가 얼마나 다른지를 이제 실험해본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정상적으로는 이렇게 계절이 되면서 일조 시간이 지나가면서 얘들이 이렇게 정상적으로 이렇게 자라는 게 정상이에요. 그죠? 이게 쭉 정상적으로 이렇게 지나면서 이렇게 자라는 게 정상인데 어떤 실험을 이제 나중에 해봤냐 하면 계속 서머 라이트로 계속 이 시간으로 계속 비춰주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될까요? 이런 걸 이제 실험해보면 이거 정상. 어떻게 자랄까요?
비정상적. 아, 그렇지.
그래서 했더니
오, 뭐야?
<laughs> 오버해서 반응해주네요. 그래서 이렇게 키가 커졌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런 타바코라는 이런 애도 이렇게 커졌어요. 이렇게 서머 라이트로 계속 이렇게 키워봤더니 키가 이제 겁나 겁나 이렇게 커졌다. 그래서 이 개화도 마찬가지다. 원래 개화도 이렇게 빛이 어떻게 될 때, 낮 시간이 많아질 때 이제 개화가 하는 애들이 있고요. 또 반대로 이런 걸 무슨 식물이라고 합니까? 장애식물이라고 하죠. 그리고 이제 밤 시간이 길어질 때 피는 애들을 무슨 식물이라고 그래?
단일식물이라고. 그래서 거기다가 이제 정리해 놓으십시오. 그래서 거기 써 있죠. 단일식물과 장일식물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냥 그대로예요. 장일, 낮이 길다. 단일, 낮이 짧다. 그래서 그 개념입니다. 그래서 이것도 장일식물. 장일식물일 때, 그래서 이런 일조 시간이, 그래서 이럴 때는 얘네들이 이제 더 이상 못 성장하고 그냥 이렇게 머물러 있다라는 거죠. 근데 이제 얘네들이 이제 장일식물이 이렇게 되면 이제 이 시간대 꽃이 피어서 이제 짠 된다는 거죠.
아,
그래서 이런 것도 이제 다양한 모델들이 있대요. 근데 이제 뭐 그런 것까지는 뭐 몰라도 되고, 어쨌든 일조 시간에 따라서 이런 차이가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정리를 해두시면 되고요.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다시 또 봅시다. 그렇게 여기 한번 보면, 야, 집중. 그래서 얘 같은 경우도 이제 이렇게 낮이 길어야지 원래 꽃이 펴요. 그리고 이런 애들 봐봐. 밤이 길면 이제 꽃이 피지 않는다고요. 그죠? 이제 이해가 되시죠? 이런 일조 시간에 대한 원리들을 여러분들이 좀 이해를 해 놓으셔야 되는데, 거기다가 이제 좀 다른 조건도 이제 좀 보긴 할 겁니다. 그래서 얘 같은 경우 이제 지금은 아까가 차이가 뭐냐면 밤에 잠깐 빛을 비춰줬어요. 그죠? 밤의 길이가 이게 그러니까 이런 이제 실험들을 해봐야 돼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낮의 길이가 길 때 얘는 꽃이 핀다고, 밤의 길이는 짧죠. 근데 낮의 길이는 그대로야. 근데 밤의 길이를 어떻게 해줬어?
살짝.
그랬더니 뭐 어떻게 돼요?
오, 뭐야?
꽃이 핀다는 거야. 그래서 이걸 통해서, 이런 실험들을 통해서 낮의 길이보다 뭐가 더 중요하다?
밤의 길이.
밤의 길이가 굉장히 중요하다. 밤의 길이가 짧아지면 중간에 빛을 쫙 비춰주면 꽃이 핀다라는 거야. 그래서 얘도 이제 마찬가지죠.
너무 못하잖아.
얘 같은 경우는 언제 피는 애들이야? 원래 단일식물, 그죠?
단일식물.
낮이 짧을 때 피는 애들인데 얘는 밤의 길이가
줄었더니 피지 않습니까?
그지? 밤의 길이가 줄었더니 안 핀다는 거죠. 똑같은 원리죠. 그래서 얘는 원래 펴야 되는데, 근데 밤의 길이가 줄어들었더니 원래 밤에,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일조 시간이 중요한 건 밤의 길이구나. 그럼 요거까지 이제 이해를 하시면 이제 다 한 겁니다. 그러면 요것만 이제 정리하시고 가면 이제 거의 다 됐습니다. 그래서 다 설명했어요. 그래서 장일식물이라는 것은 일조 시간이 언제 길어지는 봄과 초여름에 꽃이 핀다. 조용 조용 조용. 그래서 토끼풀과 카네이션, 여러분들 뭐 카네이션도 그렇고 시금치 같은 것도 꽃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애들. 그 다음에 단일식물 같은 경우는 일조 시간이 짧아지는 가을에 꽃이 피는데 대표적으로 뭐 도꼬마리나 국화, 코스모스. 그래서 여기에 포함되어 있지 않는 우리 봄에 피는 가장 대표적인 거 뭐 있어요? 뭐 벚나무.
할매꽃.
<laughs> 그래서 이런 애들은 사실 일조 시간도 영향이 있지만 온도의 영향이 더 큰 애들이 있어요.
무궁화.
그래서 온도 차이를 얘들이 인식해가지고 그래서 적산 온도로 이런 나중에 이런 건지 뭐 그거까지 몰라도 됩니다. 그래서 일단 여기 똑같은 겁니다. 단일식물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뭐가 짧을 때, 낮이 짧을 때 개화를 하는데 얘는 낮이 짧은데도 불구하고 얘는 개화를 해야 되는데 밤을 어떻게 해줬더니, 밤의 시간을 어떻게 해줬더니 짧게 해줬더니 그랬더니 펴요 안 펴요?
섬광탄. 안 펴요.
안 핀다. 그래서 무슨 시간이 굉장히 중요하다? 밤의 시간. 요것만 정리해 놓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장일식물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개화가 되는데 언제? 얘는 원래 개화가 안 돼야 되는데 무슨 말인지 아시죠? 낮의 길이가 길어야 짧아요?
짧아요.
짧아요. 근데 밤을 줄여줬더니 잠깐 비세요 했더니 개화가 하더라.
개화해요.
그래서 이런 걸로 개화를 우리가 조절할 수 있다. 이해가 됩니까?
예.
그래서 이런 것들을 이제 그래서 어쨌든 한계 암기가 있으면 이 한계 암기를 어쨌든 넘어야지 되는 거예요. 넘던지
암기 하는데 한개.
안 되던지. 그래서 이게 한계 암기. 그래서 이게 한계 암기가 있고요. 요걸 기준으로 해서 장일식물, 단일식물이 결정이 되더라. 오케이. 이제 마지막입니다. 이제 온도와 관련해서 우리 다양한 한번 여우들을 한번 감상을 해보자고요.
여기는 왜 이렇게 좋아해? 똑같은 냄새가.
그래서 얘는 북극여우. 아, 북극여우.
오, 개 잘생겼다.
북극여우는 여러분들 알다시피 어떤 색이에요? 아니, 뭐 흰색이지만 그 보호색처럼 며칠 흰색이긴 하지만 여기 북극에 진짜 사는 거예요. 몸이 어떻게?
작아요.
크지.
죄송합니다.
말단, 귀 작아. 그리고 이제 점점 점점 이제 다양한 지역에 사는 애들을 해요. 얘는 상대적으로 이제 적당한. 그래서 인도에 사는 애들이래요. 얘는 벵갈 여우네, 벵갈 여우.
칸나?
그리고 이런 애들도 점점 이제 귀가 커지는 거 보면 이런 애들은 좀 따뜻한 지역에 사는 애들이죠.
안 지켜나가.
그래서 약간 따뜻한. 그래서 이란, 아프가니스탄 이런 데서 사는 애들.
카페 박스.
아프가니스탄.
칸나.
그래서 얘도 귀가 상당히 그냥 그렇죠.
라마노.
북극여우랑 확실히 다르죠. 북극여우는 몸집이 굉장히 크고 말단이 작아요.
Fox.
칸나.
폴사 폭스.
그래서 이런 여우들도 요거는 약간 좀 추운 데인 것 같네요.
너무 닮았다.
그죠?
너구리 아니야?
그래서 얘는 어디야 지금? 약간 카자흐스탄. 이게 이제 사막여우입니다. 그래서 사막여우입니다. 사막여우. 대표적인 사막여우. 귀가 정말 크고 되게 작죠. 여러분 사막여우 요새 동물원에 많아요.
그동안이요.
그래서 이런 사막. 그래서 나이지리아 아프리카 대륙의 사막 같은 데서 이제 사는. 그래서 이런 굉장히 귀엽게 생긴 여우들도 있고, 그다음에 뭐 한번 조금 넘겨봐서,
너구리.
그래서 다양한 이런 붉은 여우, 우리 유명한 그냥 온대 지방에서 사는 이게
오, 개 잘생겼어.
붉은 여우.
뭐야,
그래서 이런 게 이제 그 아시아 같은 보통 이런 온대 지방 같은 데서 사는 애들. 그래서 이런 다양한 여우들이 있더라. 네. 넘기겠습니다. 그래서 아까도 일단 기본 원리가 여러분들 이제 보면 알다시피 요 여우 추운 지방으로 갈수록 어떻게 된다? 몸집이 크다.
커져요.
그래서 얘 몸집이 굉장히 크다. 그리고 동글동글동글 하잖아요. 그리고 요런 말단 끝에 있는 애들이 크면 좋을까요? 안 좋을까요?
안 좋아요.
안 좋아. 왜?
열이 방출되니까
표면적이 넓어지면 열이 잘 방출이 되기 때문에, 손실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말단 작아져. 근데 사막여우 완전 반대죠. 굉장히 커서 열 방출이 잘 될 수 있도록.
나도
그죠? 그래서 표면적이 굉장히 넓다. 그리고 몸집이 작다. 그래서 이런 더운 데서 잘 자랄 수 있도록 몸집이 작은 이런 형태를 띠는 게 이제 동물들이 온도에 따라서 영향을 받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 식물. 식물 같은 경우도 겨울철 상록수. 그래서 상록수 같은 경우는 이제 겨울철에도 계속 어떻게 보면 우리 침엽수 같은 애들이 그렇잖아요. 걔네들이 어떻게 추운 겨울을 보낼 수 있냐? 이런 그래프, 이 그래프 좀 이해가 되십니까?
뭐만 보면 되냐? 여름에는 벌써 끝났어? 그래서 여름에는 녹말이 많고 겨울에는 뭐가 많고?
1학년 점심시간입니다. 각 반 학생들은 자리에 앉아 체온을
포도당.
포도당이 많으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겠어요?
측정한 후 반별로
알아요.
아, 그러니까 단 거는 맞는데 여름에 겨울에 포도당이 많으면 체액에 여러분들 그거 배우지 않았습니까?
급식실 이동을 하겠습니다. 마스크는 급식실 자리에 착석한 후 벗어야 하며 식사 후에 무조건 착용한 상태로 일어나야 합니다.
체액의 농도가 녹말은 덩어리예요.
또한 식사 전후로 운동장 내 구기 운동은 금지합니다.
얘는 액체야. 액체 상태가 되면 그냥 물은 잘 얼죠.
가벼운 산책은 1인당 1m 이상
근데 뭔가 녹아 있으면 잘 얼어요, 안 얼어요?
오, 안 얼어요.
거리가 되세요.
안 얼어요. 여러분들 사이다 음료수는 잘 안 옵니다.
트랙을 돌 때는 시계 반대 방향으로만 가능합니다.
그래서 그 원리예요. 그래서 세포핵 속에 포도당의 농도를 높여서 겨울철에 잘 피워.
학생 여러분, 점심 식사 맛있게 하세요.
여기까지입니다. 그래서 오늘 수업을 여기까지 일단 정리를 하시면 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여기 심화된 내용이니까 잘 정리하시고 우리 다음에는 우리 온라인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빨리 감기 하지 마라.